안녕하세요, 민준쌤입니다. 기장감이 좀 길어지면 하기 좋은 가르마 스타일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바람에 맞아서 머리 정돈을 좀 하기가 어려운 분들은 한번 시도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선 제 기장감은 코끝 정도 처지면 굉장히 감당하기 어려운 길이감인데, 중간 부분 먼저 뿌리 쪽을 볼륨을 살려주면서 끝에까지 컬을 만들어줘야 기장 리프팅이 많이 되기 때문에 충분히 볼륨을 살리면서 컬을 만들어주시면 되고, 옆부분은 한 절반 정도로 나눠서 진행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앞머리와 똑같이 뿌리에서 열을 주면서 볼륨을 충분히 살려주고 끝에서 열을 한 번 더 줌으로써 부족한 컬을 만들어줍니다. 근데 여기에서 중요한 건 뿌리에서 정확히 열을 주는 것도 중요하지만 끝에서 열을 줄 때 위로 빼면서 열을 주게 되죠. 근데 이때 머리가 많이 흔들리지 않고 롤이 고정되어 있는 상태에서 열을 충분히 주시고, 그리고 나서 옆쪽 방향으로, 내가 원하는 방향 쪽으로 롤을 천천히 빼주면서 모양을 잡아주면 됩니다. 넘겨줄 방향을 한번 잡을 건데요. 제일 간단하게 잡는 방법은 드라이기를 이용해서 바람을 뒤로 주는 건데, 처음부터 뿌리에서 먼저 바람을 주게 되면 너무 강하게 넘어갈 수 있기 때문에 좀 자연스럽게 넘기고 싶다면 드라이기를 조금 먼 곳에서 천천히 가깝게 가져오면서 바람을 주면 됩니다. 근데 저는 좀 더 넘기는 느낌을 더 좋아하기 때문에 뿌리 쪽 가까이에서 한 번 더 바람을 주면서 넘겨주는 거고, 시간이 지나면 좀 중간 부분이 빨리 처질 수 있기 때문에 롤빗을 이용해서 볼륨을 한 번 더 잡아줄 겁니다. 끝부분만 이용해서 뒤로 한번 빗었다가 앞으로 밀어줬다가 뒤로 다시 빗어서 이런 순서대로 빗질을 할 겁니다. 뒤로 빗어서 앞으로 가지고 올 때 그때 뿌리 쪽에 열을 천천히 주시고, 그 다음에 충분히 줬다면 다시 뒤로 빗질을 하면서 뿌리 쪽만 가볍게 넘어가게 좀 모양을 보시고 필요한 만큼 두 번에서 세 번 정도 나눠서 진행을 하시면 되고요. 스타일링용 스프레이가 있어요. 머리가 긴 기장일수록 너무 딱딱해지는 스프레이 말고 이렇게 스타일링을 할 수 있는 가벼운 타입의 스프레이를 이용해서 들어서 뿌려주시되 앞머리 쪽은 살짝 앞쪽으로 조금 당겨와서 뿌려주시면 더욱 좋습니다. 전체적으로 같은 방법으로 들어서 뿌려주면서 이렇게 정돈을 하면서 원하는 모양을 찾아가시면 됩니다. 오늘 알려드린 스타일은 가르마 스타일인데요. 요즘 이걸 세미 리프 스타일이라고도 많이 하더라고요. 많은 분들이 찾는 그런 스타일이어서 한번 준비를 해봤고요. 이런 기장에서는 넘기는 느낌도 좋은 방법이라는 걸 알려드리고 싶었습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오늘은 여기까지.